완전히 깨어 높은 자아를 따르는 삶이란 지금과는 분명 다른 삶일 겁니다. 사랑으로 충만하며 훨씬 고양된 삶이겠죠. 삶을 변화시키는 채널 체인지 마이 라이프입니다. 동기부여의 아버지 웨인 다이어는 그의 책 마음의 연금술에서 완전히 깨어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구체적인 실천 방법에 대해 말해주고 있는데요. 그럼 그의 메시지 중 하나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완전히 깨어있으며 높은 자아에 따르는 삶을 위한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을 매일 연습한다면 전혀 새로운 삶을 살게 될 겁니다. 첫째, 이웃의 행복을 추구해보세요. 사소하게라도 사람들을 도우려고 노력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도운 일을 인정받으려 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마세요. 자신을 내려놓고 스스로 물어보세요. 내가 살면서 누군가를 도운 적이 몇 번이나 있었을까? 다른 사람을 생각할 때 내면의 신성함을 느낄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무런 보답도 바라지 않고 할 수 있는 긍정적이고 사랑스러운 일을 떠올려 보세요. 오늘 하루 만나는 사람에게 미소 짓는 일이라도 좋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약간의 돈을 기부하는 일도 좋고요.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뭔가를 베풀면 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기쁨을 느끼게 됩니다. 둘째, 원하는 것을 마음속에 그려보세요. 당신이 원하는 건 완벽한 직업을 갖거나 영혼의 단짝을 찾거나 최고로 건강한 몸을 갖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게 무슨 일이든 그림으로 그리고 에너지를 집중하세요. 그런 다음 그림을 마음에 담은 채 자주 사랑을 베풀어 주세요. 그림을 마음에 품고 있으면 사소한 일은 저절로 처리가 됩니다. 그림 주변으로 사랑을 베풀고 그림을 의심하면 안 된다는 것만 마음에 새기세요. 마음을 단련하는 일이 중요함을 알고 마음속 그림을 실현하기 위해 무엇이든 기꺼이 하겠다는 의지를 지녀야 합니다. 지금 당장 원하는 일이 모습을 드러내지는 않겠지만 마음속에 그림을 계속 품으면 조만간 그 그림이 아주 놀라운 방식으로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모습을 보게 될 겁니다. 셋째, 내면의 높은 자아와 대화하세요. 신과 대화를 나눌 때는 도움을 요청하기보다는 해결책을 만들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걸 하겠다는 의지를 확인하세요. 성취를 이룰 수 있는 내면의 힘을 구하고 필요한 일이라면 기꺼이 하세요. 높은 자아와 이렇게 새로운 관계를 만들다 보면 자신의 내면에 힘이 샘솟는 걸 느끼게 됩니다. 우리가 주의를 집중하는 곳이 바로 내면이기 때문이죠. 주의를 집중하는 곳이 우리가 뭔가를 만들어내는 장소라는 걸 기억하세요.
넷째, 미워해야 할 사람은 없음을 기억하세요. 세상에 적이 있다는 생각은 전부 에고가 우리에게 심어 놓은 겁니다. 우리에게는 예전부터 세대를 걸쳐 이어 내려오는 적대감, 증오심, 분노의 감정이 있습니다. 새로운 영혼이 태어날 때마다 이 사람이 바로 너가 미워해야 할 사람이야 라고 가르치죠. 이 세상에 선택권이 있는 사람은 없다는 걸 기억하세요. 우리는 모두 함께입니다. 어떤 식으로든 다른 사람보다 특별한 사람이 있다는 생각은 에고의 이야기일 뿐입니다. 나는 남들과 다르고 특별하다는 생각은 전부 그렇습니다. 그 점을 알고 나면 이제 에고의 힘이 빠지게 되죠. 세상에 적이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임으로써 에고를 길들인 겁니다. 지난 수년간 강연을 하면서 저는 종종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러시아 인구는 몇 명일까요? 그러면 몇 명이라고 답이 돌아왔고 저는 다시 물었습니다. 러시아 사람 중에 여러분이 싫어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을까요? 아니면 러시아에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 있는 분이 있나요? 러시아에 너무 미운 할머니나 어린이가 있나요? 손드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죠. 그런데 냉전 기간 중에 우리는 아무도 미워하지 않는 러시아 사람들을 죽이는데 사용할 무기를 만드느라 수십억 달러를 썼습니다. 문제는 그들을 미워해서가 아닌 겁니다. 충분히 사랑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던 게 문제였던 거죠. 서로 충분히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적이라는 개념을 완전히 초월하면 전 세계에 평화가 찾아올 겁니다. 지구 반대편에 사는 사람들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이웃 사람과 직장 동료, 가족을 위해서도 그렇게 할 수 있죠. 증오가 아니라 사랑을 보낼 때 내면의 에너지가 솟아나고 정신적 인식이 높아집니다. 다섯째, 몸을 맡기고 자신을 내려놓으세요. 몸을 맡기는 일은 순식간에 일어납니다. 왜 나야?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지? 라는 질문을 더는 하지 않는 겁니다. 몸을 맡긴다는 건 그냥 자신을 내려놓는 일인 거죠. 몸을 맡겨야 할 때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에게 목적이 있어. 내가 여기 있는 건 오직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야. 그러고 나면 저는 혼자가 아닙니다. 몸을 맡기고 내려놓는 법을 배우면, 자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걸 깨달으면 에고를 쫓아낼 수 있습니다. 모든 일이 바람대로 이루어지고 높은 자아에 따르는 삶을 살게 되죠. 그건 더없이 기쁜 일입니다.
여섯째, 매일 침묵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명상, 기도, 성가 부르기 등 그 시간을 어떻게 불러도 좋습니다. 다만 조용히 앉아 신의 소리를 듣는 시간을 매일 가져보세요. 침묵하는 동안 무엇을 하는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침묵을 통해 무엇을 가져올 수 있는지가 중요하죠. 진짜 거슬리는 문제가 있거나 어려움을 겪는 일이 있다면 하루 20-30분 생각을 비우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침묵의 시간을 통해 그토록 힘들었던 일을 해결할 방법을 구하세요. 침묵의 순간은 자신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정말 좋아하는 사람에게 선물을 주듯 자신에게 침묵의 순간을 건네보세요. 그 선물을 통해 높은 인식에 닿을 수 있습니다. 제가 제안하는 내용 중에서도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일곱째, 짐을 가볍게 하세요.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전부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세요. 소유하고 있는 거라면 사실상 뭐든 나눌 수 있습니다. 기부도 하고 자신의 짐도 가볍게 할 수 있죠. 짐을 약간 가볍게 하는 것뿐입니다. 그런 짐을 다 가져야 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물건은 그게 무엇이든 우리를 소유하려 합니다. 많은 물건이 우리를 소유하면 깨우침을 얻을 수 없게 됩니다. 여덟째, 기쁜 일에 관심을 두세요. 생각하는 대로 일이 진행된다는 걸 떠올려 보세요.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 영감을 주는 곳에 생각 에너지를 모아보세요. 그리고 여기에 맞지 않는 생각이 들 때마다 아주 부드럽게 생각을 물리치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다음 생각으로 넘어가자. 그런 생각은 넘기고 더 높은 생각에 주의를 집중해보세요. TV를 켜고 온갖 고통스러운 뉴스를 들으며 맥빠지는 일을 찾는 대신 잔잔한 음악을 틀어보세요. 부정적인 기운으로 주의를 흐트러뜨리는 습관을 버리려고 노력하세요. 오늘날의 언론이 우리에게 전하는 게 이런 부정적인 기운입니다. 주위에 긍정적인 기운이 감돌게 하세요. 기분 좋아지는 음악이나 오디오북을 틀어도 좋고 힘을 주는 생각에 집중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면 매일의 일상에서 인식이 높아지는 걸 느낄 수 있게 될 겁니다. 깨어남의 과정을 거치는 동안 지금까지 살고 있던 꿈을 돌아보았을까요? 에고는 아마 그건 그것이고 이건 이것이라며 우리가 진짜 변할 수는 없다고 설득하려 할 겁니다. 그런 에고의 말이 들려올 때면 그동안 인류 역사에서 나타난 기적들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음을 기억하세요.
인류가 만든 기적은 여전히 책에 실려 있고 이 기적을 만든 힘은 우리 곁에 있습니다. 또한 에고는 우리가 물질 세계에 속한 존재라고 주장하죠. 여기가 우리가 있을 곳이라고, 여기가 우리 집이라고 속삭입니다. 하지만 높은 자아에게는 물질 세계가 그냥 일시적으로 거치는 정거장일 뿐입니다. 우리의 진짜 존재는 영원하고 형체가 없으며 변하지 않고 물질 세계에 가둘 수 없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세상을 천국으로 누릴 수 있죠. 그건 전부 높은 자아가 베푸는 호의입니다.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소중한 메시지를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